안녕하세요, 쿠씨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 사실 뭐 그 사이 동안 촬영을 안 한 게 아니고 촬영을 하러 가도 조과가 계속 안 나오다 보니까 영상을 꾸준하게 못 올렸습니다. 아, 요즘에 추자도 나와서 뭔가 건지는 게 없네요. 그런데 아주 좋은 소식이 생겼습니다. 제가 카페를 우연하게 보다가 멸치떼가 지금 동해 쪽에 들어왔더라고요. 이 멸치떼를 해수욕장에서 그냥 주워서 가져갈 수 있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그 멸치떼를 잡아가지고 본가에 이렇게 갖다 드렸습니다. 부모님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바람도 별로고 마침 잘 됐으니까 동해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뭐 감성돔도 금어기니까 붕장어나 좀 잡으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보시죠. 표정 왜 그랬나? 에? 표정 왜 그래? 동해권 여행 1일차 되는 날, 지금 제 바로 뒤쪽 포인트가 포항 감성돔 63 진학으로 나온 자리입니다. 뒤쪽 자리가. 여기는 지난번에 도루로 큰 거랑 그 다음에 붕장어 큰 애들 저쪽 한 11시 방향으로 캐스팅하면 수심이 좀 깊어요. 아, 오늘 또 자리를 선점했으니까 첫날부터 기운있게 잡도록 해볼게요. 간지나는 낚시를 하기 위해서 받침대. 지금 자리를 먹었다는 거는 고기 무조건 잡는다. 동해 힐링 낚시 2일차 되는 날입니다. 날씨가 비가 지금은 그친 상태고요. 바람이 상당히 또 많이 부네요. 힐링하러 왔는데 힐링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단 폭스피싱으로 가서 반행님 만나 뵙고 이야기 좀 했다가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가시죠. 금일은 동해권 3일차 되는 날. 자, 오늘 파도가 상당히 거칠지만 날이 좋아졌어요. 이제 떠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제 반영님네에서 한 잔 즐기고 위쪽으로 떠나볼게요. 느낌이 너무 좋네요. 물 좀 여기서 받고 차량 정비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파도가 센데 파도가 세고 바람이 조금 셉니다. 저녁부터 바람이 죽는다고 하고 멸치떼가 있는지 기성망양 해변으로 가봅니다. 근데 가기 전에 영덕 다이소 들려가지고 멸치를 담을 통을 구매를 좀 해볼게요. 가보시죠. 이쪽에 보면은 다이소 있거든요. 여기 좀 들렸다 갈게요. 장바구니 하나 들고.
아, 저기 있다. 기성 망양 해변으로 왔고요. 파도가 지금 너무나 세게 치고 있습니다. 아무 때나 차를 대고 해변으로 일단 가서 멸치가 있나 없나부터 먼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와, 파고가 요 위까지 올라오네. 와, 이거는 낚시 못하는 파도예요. 자, 잠깐만, 그게 문제가 아니고 멸치대가 있나 없나. 자, 일단 보니까 갑오징어 껍데기가 있습니다. 갑오징어 껍질. 멸치대가 있기는 있네요. 예, 멸치. 예, 멸치가 있기는 있는데 싱싱한 멸치가 아니고 오래된 멸치입니다. 멸치. 이런 거는 너무 작아요. 예, 근데 너무 작은데? 뭐고 이거? 젤리가? 먹어도 되나? 설탕 발려져 있네. 주웠으니까 챙기고. 이 갑오징어 껍데기가 왜 이렇게 많지? 야, 이거 멸치는 진짜 많은데. 아, 근데 너무 작다. 아, 일단은 쓰레기니까 주운 거예요. 먹으려고 주운 게 아니고. 컨텐츠 망했다. 요 정도 사이즈는 안 된다. 택도 안 된다 이거. 컬렉션 보이죠? 여기 컬렉션 다 도배해야지. 멸치 때문에 왔는데. 이러면 일단 바로 옆이 오산항이니까 오산항 가보자. 도다리를 호딱 한번 해볼까? 쥐놀래미 아니면은 도다리 둘 다 나오면은 해 썰어 먹으려고요. 너희들 아직도 있네. 어? 검둥, 흰둥. 여러분들 아직도 잘 살아있다. 검둥, 흰둥, 검둥, 흰둥. 서로 핫을까? 누가 핥기 1등 하나 볼까, 이 자식. 서로 핥아볼까, 이 자식아. 이뻐. 뭐하노, 너리. 여기 오산항 오면 얘들이 반겨주거든요. 검둥이가 지난번에 애 가지고 살이 쪽 빠졌는데 지금 살이 쪘어. 일로와, 검둥. 겁나 묵직해. 고기 아니야? 호호호. 쥐. 흰동아 간다. 다음에 보자. 그래, 흰동. 안녕. 개씨. 일단 오산항에서 짬낭을 했는데 멋이 안 나오네요. 멋이 안 나오니까 다른 포인트로 갑니다. Let's go. 아, 외항권에 지금 파도가 벽을 넘어서 지금 뚫고 들어오고, 여기 지금 배와 배 사이 공간에 터가 있네요. 여기서 오늘 상큼하게 던져보면 답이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딱딱딱 던져볼게요. 배가 안 나가겠죠. 오늘 나갈 수가 없죠. 지금 바깥에 외항권에 지금 파고가 높기 때문에 딱 요 사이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해가 너무 뜨겁네.
라면. 이렇게 낚시하면서 먹는 라면이 또 기가 막히지. 와, 좋다. 간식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콩크림 스프 팝콘. 아니, 죽변에도 황어가 있네? 진짜 어이없다. 황어가 있네, 황어가. 여기는 죽변 담국. 뭘 담국?
반갑습니다, 고객님. 정성과 맛을 국 담당 담국입니다. 지금은 무인 판매 시간이에요.
칼제비 맛있겠죠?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한 개 남았는데 게 닦아. 오케이, 요 두 개 콜. 수고하세요.
반갑습니다, 고객님.
나가는데 뭐가 반갑노? 저는 지금 동해시로 낚시를 가려 하고 있고, 가는 길에 로또방 들려서 로또 하나 사고 갈게요. 여기가 또 로또 명당 아닙니까? 명당 포인트에서 하나 사고. 2등 또 걸렸네. 만원치. 로또도 샀으니까 빨리 넘어가 보죠. 어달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자리에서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자리가 되게 잘 돼 있네요. 오늘 여기서 쥐놀래미 주간에는 잡다가 밤에는 붕장어를 잡도록 해볼게요. 파도도 많이 죽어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개비, 이깨기 여러 마리 싹. 선크림을 좀 발라줘야 돼요. 지금 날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와, 돌삼치 진짜 큽니다. 아, 너무 맛있다. 와, 쥐놀래미가 사이즈가 30 중후반급 나왔습니다. 사장님 드시겠습니까?
아, 주면 먹죠.
예, 뭐 해서로 드십시오.
아니, 왜?
저희는 아직 많이 잡을 거라서.
많이 잡을 거라고요?
예, 이제 뭐 시작이.
아이고.
맛있게 드십시오. 역시 채비는 폭스피싱의 또 컬투 채비죠, 그죠? 아, 진작에 여기로 왔었어야 됐네. 이거 괜히 또 죽변에서 시간만 낭비해가지고 이거 참 조과도 안 나오고. 지금 포인트는 밑걸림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채비 터지는 거 감안하고 돌삼치에 대물, 감성돔도 간혹 나오고 포인트 여건은 되게 좋은 곳이에요. 채비는 조금 넉넉하게 들고 와서 최대한 좀 장투 베이스로 해서 노리시면 그나마 조금 낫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해질 때 여기는 진짜 이거거든요. 오늘 또 해질 때 뭐 큰 대물이 어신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시간 한 3시간 정도 남았죠. 한 2시간 한번 지켜보시죠. 두 번째 조항 자동빵 쥐놀래미.
요것도 한 3자 초반 되겠죠. 잘 나옵니다, 쥐놀래미는. 안 가져가시죠? 봉다리 드릴까요? 아, 제가 드릴게요. 봉다리에 자, 다 담아가지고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예.
예.
아이고, 잡아가 남 다 주고 좋네.
<laughs>
아, 잡아가세요.
예, 들어가십시오. 사장님 근데 결제 <laughs> 3만원. 예. <laughs> 좋습니다. 네, 보시면은 청개비 잎이 있잖아요. 잎을 넣고 약간 볼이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 놈을 바늘 사양에 맞게 여러 개 그냥 달면 돼요. 자, 지금 바늘은 진우 8호급이니까 한 마리 깨고 두 마리 또 요렇게 빼고, 저는 세 마리만 달게요. 요렇게. 문어동상 묵고양 이렇게 LED 해가지고. 낚시는 끝났고 조용하고 그윽한 곳으로 이동 중입니다. 잠을 좀 편안하게 자야겠죠. 혼자 좀 미니멀하게 등심 덧살에다가 오늘 또 죽이는 또 아이템이었죠. 고수 착착. 자고 일어났습니다. 상당히 피곤하네요. 어우 씨. 비타민을 매일매일 챙겨 먹기 위해서 다이소에서 이 통을 샀어요. 그냥 먹으니까 맨날 안 먹더라고요. 요 통에 분배 한번 해볼게요. 저는 글루타치온, 콜라겐, 마그네슘, 오메가3, 밀크시슬 요렇게 먹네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거를 먹어야 돼요. 제조 끝. 이렇게 해놓으니까 뭔가 깔끔하네. 와, 오늘 날씨가 바람이 조금 부네요. 그죠? 아, 해는 되게 뜨겁다. 금일 또 한 번 더 여기 포인트에서 할 거고, 로드는 오늘 3포를 준비했습니다. 어제는 약간 좌 전면으로 했다면 오늘은 우측. 오, 떠요. 역시 놀래미 밭. 첫수부터 지렸어. 첫수부터 살아있죠. 우와, 김치. 테트라에 낑겨서 빠졌어요. 근데 쥐놀래미가 아니었고 도루럭 같은 거였어요. 도루럭. 우와. 또 쥐놀래미의 반. 별로 안 크네. 그래도 먹을 사이즈니까.
일반 놀래미. 뭉치가자미. 손바닥만한데, 그죠? 해질라 하니까 활성도 올라가죠. 도루럭 도루럭. 자, 이거 보시면은 문해인데 또 물었어요. 금일은 동해 낚시 여행 며칠 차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지금은 동해시 쪽이고 이제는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토요일인데 일단은 올라가고 볼게요. 뭐야 이 거미는. 역시 동해는 이 해안길로 가는 게 이뻐요. 그죠? 여기는 강원도 고성 아야진 항입니다. 아니죠, 아야진 해수욕장. 이야, 오늘 주말의 기운이 후끈하네요. 자리 너무 마음에 드는데 비가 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자리구만. 나쁘지 않군. 제가 볼 때 뭐 조과는 솔직히 뭐 물도 지금 너무 맑아 가지고 조과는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던지고 보는 자리지 그냥. 맞죠? 이것이 동해 힐링 낚시지. 이게 주말 낚시의 뭐랄까. 여기에다가 갈치 속젓. 이야, 여기에다가 좋다. 고성 좋다. 힐링 느낌 난다. 아점. 오늘의 아점입니다. 자고 일어나서 이제 밥 먹는 거예요. 팥죽. 갓김치에다가 진짜 배달해 주셨어요. 반도낚시 사장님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믿고 한번 써볼게요. 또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에요. 야, 참게지렁이가 또 되게 싱싱합니다. 청개비는 그냥 막 생으로 나오거든요. 놀래미다, 놀래미. 와, 왔다, 와, 들어와. 쥐놀래미 31cm, 31cm 한 마리 했습니다. 오, 무지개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오.
아, 또 진올렘이. 야, 아까 개 같은데 31cm 또 나왔는데? <laughs> 잠깐만. 개불 한방. 깨깨. 고기가 빠졌어요. <laughs> 잠깐만, 이거 뭐. 내려가서 가져왔다. 아까보다 커졌어요. 32cm. 잘만 나오네요. 야간이 되고 있죠. 지금부터는 꽁치 연어을 써가지고 붕장어를 한번 노려볼게요. 지금 일단 속초권은 냉수대가 없네요. 아, 냄새 잘 나오겠어요. 냄새가 아주 상큼하네요. 금일은 시원한 칼제비. 또 고기를 잡기는 잡았죠. 고생했으니까 한 잔 또 찌끄려 보겠습니다. 와, 나라 정말 맛있군요. 와. 금일은 자고 일어났는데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요. 거의 뭐 낚시는 못할 바람이고 다이소 가가지고 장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물티슈가 다 떨어져 가지고 얼른 필요로 합니다. 강원도 고성의 길은 되게 한산하고 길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일단 물티슈는 양껏 샀어요. 요게 가성비가 되게 좋거든요. 6팩 종이컵이랑 알로에 미스트 지금 바로 뿌려봐야겠네. 테스트. 속초 시내권으로 왔고요. 여기가 공용 주차장인 것 같은데 차 대고 밥을 먹으러 좀 가겠습니다. 속초가 보면 되게 잘 돼 있어요. 관광지라 그런지 뭔가 되게 자유분방한 것 같아요. 막국수나 먹으러 가야겠다. 빵디라고 또 동생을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빵디랑 오늘 같이 붕장어 낚시를 하기로 했고, 지금 속초 낚시왕이라는 낚시방에 들려서 미끼를 좀 사고 그러고 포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속초 낚시왕. 안녕하세요. 직접 담나.
난 직접.
와.
몇 통 드려요?
저 세 통이요.
세 통이나요?
아, 두 통. 아, 어제 호무시 있어.
두 통이요? 아, 홍무씨가 있어?
호무시도 있고 생개불.
와, 지렁이가 팔팔해갖고 다 기어나온다, 다 기어나와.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크네.
사이즈 장난 아니지. 속초는 낚시왕이 지렁이가 제일 좋아.
사람 많은데. 대포항 T방이라는 곳이고 지금 방금 자리가 났네요. 여기서 아마 저녁 낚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리는 되게 마음에 드네. 배가 뭐 가까이 붙는 거 말고는 괜찮을 것 같아요. 방디를 만난 게 지금 한 거의 속초에서 이렇게 만난 게 한 1년 반, 1년 반에서 2년 사이 됐어요.
1년, 1년, 1년 반.
왜냐면 제가 캠핑카 전에 다른 차 몰고 올 때 마지막으로 봤으니까, 속초까지 왔으니까 같이 한번 해봅니다.
화이팅!
네.
<laughs>
또 저 때문에 또 원투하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요즘에 할 게 없어서 원투예요.
아, 그래?
<laughs>
포인트가 뭐 붕장어 큰 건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부터 일단 청개비로 조금 해보다가 밤 때부터는 붕장어 이제 대물낚시 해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나와.
그니까
재수 좋으면.
금이랑 자고 일어나서 빵디랑 밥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은 오후에 구독자분과 낚시를 하기로 했어요. 물치항을 가서 붕장어 낚시를 하기로 했고 오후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 사이 동안 같이 빵디랑 점심 먹고 커피 한잔하고 그러고 움직일게요. 여기 어제 공용 주차장에서 잠을 잤는데 와, 아침부터 양 사이드에 화물차들 시동 거는 소리 때문에 꿀잠을 못 잤어요. 그래가지고 입 옆에 지금 부스럼이 났습니다. 피곤하네요. 오늘은 고기 나오겠죠. 여기는 속초니까 강릉커피 먹어야겠죠? 나중에 또 그리고 빵디 오면 요거 선물 좀 해줘야겠어요. 피부는 소중하니까. 가야죠. 여기도 맛집이라고 돼 있던데.
들어가십시다. 여기 맛있어.
이게 1인분이다. 와, 여기가 만석. 와, 완전 공장이네.
순살 맛 고르세요. 사드릴게요.
저 보통 맛이요.
보통 맛이야.
와, 오, 잘 먹겠습니다.
속초 왔으면 이건 먹어야지. <laughs> 아니 뭐 이것도 사줘?
아니야. 물치항에 도착했습니다. 저 끝에 지금 포인트 자리 하신 것 같네요. 준비해서 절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 여기 외항권을 보니까 테트라가 좀 기네요. 회수하기가 조금 번거롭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금일은 물치항으로 이렇게 자리를 선점을 했고요. 등대 쪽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등대 쪽. 오늘 동출자분과 이렇게 같이 하는 거고, 지금 바람이 조금 부는 와중에 해창 타임입니다. 여기 자리가 보면 테트라가 안전하죠. 다른 자리에 비해서는 테트라가 골이 좁기 때문에 누구나 다 안전하게 할 수 있고, 밤붕장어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또 여지없는 하이브리드 미끼, 청개비 두알, 꽁치, 하이브리드. 바람 죽으니까 할만한데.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장어다.
시가다.
이벤트 하실 건가요?
와, nice.
그죠?
아이고, 드디어 한 마리 했네. 연 청개비 이깨기 여러 마리에. 아따, 동해 붕장어 잡기 왜 이렇게 힘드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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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 가져갈 거예요?
저는 좀 괜찮았는데.
아, 가져가요 이거?
수족관에다 그냥 담아놓고.
아, 수족관에 넣어놓으면 근데 바늘을 먹었으니까.
꺼내는 거 아니에요?
어, 뭐야, 감시다.
감도 나와요, 여기. 야, 개불인가?
감성돔이 나왔어.
이거 개불인가요?
야, 감시가 나왔어요.
이거 내려갈라.
<laughs>
어복이 좋으신데요? 이거 나오거든요, 감성돔이.
어이없다. 뭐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어땠어요? 뭐 그래도 뭐 근데 제가 사실 뭔가 좀 가르쳐 드릴 게 있고 이랬으면 스킬적으로 코칭을 할 텐데 뭐 낚시에 대해서 뭐 하도 잘 알고 캐스팅도 잘하고, 예, 원체도 잘하기 때문에 그냥 뭐 같이 동출하는 개념으로 밖에 안 됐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그죠? 또 뭐 다음에 기회 되면 꼭 자리합시다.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그래요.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